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축복의 파장을 일으키는 복음의 사자가 되세요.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로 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 지는지라. 예수께서 귀신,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아멘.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망에 얽혀 살고 있으며 행복과 불행도 서로 얽혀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 빛이 될 수도 있고, 한 사람의 불행이 다른 사람에게도 불행의 씨앗을 던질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행복을 구하는 것은 신기루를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분은 경제적으로 풍요하고 건강했으나 발목 디스크로 통증에 시달리는 누나와 다리가 썩어가는 이상한 병에 걸려 왼쪽 다리를 절단해야 할 처지에 놓인 어머니로 인해 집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누나의 발목 디스크와 어머니의 썩어가는 다리가 부흥회에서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기적적으로 깨끗이 나았습니다. 집안의 우환이요 불행의 원인이었던 누나와 어머니가 하나님께 치료와 치료하심을 받을 때에 온 집안은 하나님의 신비와 기적으로 기쁨과 평안으로 충만했습니다. 믿음에 떠나있던 그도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를 몸으로 체험하고 회개하여 믿음을 다시 찾았으며 지금은 신실한 하나님의 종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 말 못하는 귀신에 들려 어디서든지 귀신이 그를 잡으면 거꾸로 쪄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고 파리해지는 아들을 보는 아버지의 심정은 음부의 권세에 사로잡힌 자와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아들을 말씀으로 고쳤습니다. 그 아버지는 얼마나 감격하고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아들의 질병은 아버지의 불행이었고 아들의 건강은 아버지의 축복이 되었습니다. 복음은 음부의 권세에 매여 있던 사람에게 천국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나라의 감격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함으로 행복의 파장을 일으켜 이웃으로 그 행복이 퍼져나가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바로 믿으면 당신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가정과 친척과 이웃과 온 세상에 천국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아서 축복의 파장을 일으키는 복음의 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아들을 치료하심으로 불행에 빠진 아버지를 구원하신 하나님, 사람들과의 관계망이 얽혀 서로 불행하게 만드는 세상을 구원하소서. 나도 예수님 안에서 축복의 사람이 되어 이웃과 세상에 행복의 파장을 일으키는 축복의 씨앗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아들을 치료하심으로 불행에 빠진 아버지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사람들과의 관계망이 얽혀 서로 불행하게 만드는 세상을 구원한다. 나도 예수님 안에서 축복의 사람이 되어 이웃과 세상에 행복의 파장을 일으키는 축복의 씨앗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시 면류관, 가시 면류관, 저 가시 면류관 아직도 쓰셨나? 여위신 그 얼굴 숭고한 그 기품 떨리는 가슴에 아픔이 쌓이네.
내리는 그 피자국이 아직도 또렷해. 상하신 그 모습, 거룩한 그 얼굴, 오늘도 빛나는 거룩한 그 얼굴. 모든 왕의 왕, 모든 왕의 왕, 저 가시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그 얼굴 광채는 하나님의 영광, 장엄한 그 사랑 내 가슴 울리네. 주님 따르리, 주님 따르리, 저 가시 면류관 나 위에 쓰신 주, 존귀한 나의 주 흘리신 피자국 오늘도 밟으며 주님만 따르리.